예, 사무엘하 7장 말씀 나는 누구인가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살폈던 대로 주 여호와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나이까, 이렇게 다윗이 고백합니다. 다윗은 그의 삶을 돌아보면서 여호와 앞에서 여호와를 부르기를 주 여호와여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나의 주인이십니다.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의 주인이십니다. 나에게 있는 생명의 주인이시고 건강의 주인이시고 또 내가 여호와를 믿는 믿음의 주인이심을 내가 믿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주에 온전케 하신 예수를 바라보라. 이렇게 또한 성경은 증거하고 있지 않습니까? 다윗은 여호와를 주인 삼고 살았어요. 자신이 자신의 삶의 주인이 아니고 세상에 있는 것들이 자기 삶의 주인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나는 여호와를 주라고 고백하면서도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되거나 또는 세상에 있는 것들을 주인 삼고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이 있다는 거죠. 오늘 다윗이 그의 일생을 돌아보면서 주 여호와여, 나의 삶을 돌아보면 여호와는 나의 주인이셨고 나는 그 주인 대신 여호와의 종으로 살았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종이 듣겠나이다. 종을 아시나이다. 종이 행하겠나이다. 이것이 다윗의 고백입니다. 그래서 종은 주인의 말을 들어야 돼요. 자신의 생각이나 자신의 뜻이나 자신의 방법대로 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하라 해야 됩니다. 자기는 원치 안에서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죠. 하지 말라 하지 않아야 됩니다. 그런데 자기는 하고 싶어요. 그래서 하지 말라 했는데 하면 되겠습니까? 종은 주인의 말을 들어야 돼요. 주인의 말을 귀담아 듣고 그 말씀대로 행하는 자가 종입니다. 그래서 하라 예 하고 하지 말라 예 하지 않는 것이죠. 이것이 순종이란 단어 아니겠습니까? 주인의 말을 믿고 주인의 말대로 순종하는 사람이 종입니다. 주인을 믿고 주인에게 순종하는 사람, 주인의 말을 듣고 주인의 말에 순종하는 사람, 이 사람이 종이에요. 내가 종된 삶을 살아갈 때 여호와는 주인이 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입술로만 주 여호와여, 나의 주여, 주여 이렇게 고백하면서 우리가 기도하기 전에도 주여 이렇게 하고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내가 주인이라면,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이 아직도 주인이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내가 내 삶의 주인이 아니다. 그걸 내려놔야 돼요. 또 내가 주인 삼은 것들을 하나하나 다 내려놔야 됩니다.
믿음의 순종, 믿음의 훈련을 통해서 우리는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되지 아니하고 이 세상에 내가 주인 삼은 것들이 내 삶의 주인이 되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께서만 나의 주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주 여호와여 나의 주인이시여 나는 주인 되신 여호와의 종입니다. 이렇게 말하면서 주인 되신 여호와께서 종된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다니요. 감사합니다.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나이까? 은혜를 베풀어 주셨나이까? 내가 누구이기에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까? 내 집이 무엇이기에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까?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나이까? 이 말은 에벤에셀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도우셨다. 그런 신앙 고백과도 같지 않겠습니까? 다시 자신의 삶을 돌아보니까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도우신 거예요. 그 도우심은 은혜였습니다. 은혜로 다윗과 함께 하시고 은혜로 다윗을 도와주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은혜로 승리하게 하시고 은혜로 복과 생명을 누리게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것이 은혜죠. 여호와의 은혜죠. 크신 은혜죠. 영원하신 은혜죠. 모든 것이 전적인 은혜인 것입니다. 전적인 은혜. 우리는 여호와의 은혜를 받을 자격이 없는 자들 아닙니까? 전적으로 타락하고 전적으로 부패된 자들 아닙니까? 전적으로 타락하고 전적으로 부패된 나를 전적으로 은혜를 베푸셔서 전적으로 사랑해 주신 거예요. 자기 아들의 생명을 내어 주시기까지 은혜를 베푸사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사랑하심으로 나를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구원받게 하시고 구원받은 백성의 삶을 살아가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러면서 이렇게 말하죠. 여기까지 도우시고 에벤에셀로 여기까지 이르게 하시고 여기까지 은혜 베풀으신 것만 해도 크고 감사한데 앞으로 되어질 장래 일에 대해서도 이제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을 말씀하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제가 무슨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무슨 말로 내가 말할 수 있으리까? 여러분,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 보면 여러 가지 일들을 많이 만나게 되죠. 그런데 그 순간순간마다 여호와께서 긍휼, 나를 불쌍히 여기셔서 도와주시기를 원하시고 여호와께서 은혜를 베푸시고 여호와께서 그 문제 가운데 나를 건지시고 구원하시고 승리하게 하시는 일을 우리는 경험하잖아요.
그때 뭐라고 고백합니까? 내게 베풀으신 주님의 은혜와 그 사랑에 대해서 내가 갚을 수 없는 은혜고 갚을 수 없는 사랑입니다. 이 세상 무엇으로도 표현할 수 없고 그 무엇으로도 갚을 수 없는 주님의 은혜고 주님의 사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직 주님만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이렇게 고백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다윗의 고백이 바로 이와 같은 것입니다. 그러면서 다윗이 주께서 말씀하신 대로 주의 뜻대로 모든 큰 일을 행하셨나이다. 다윗의 삶을 돌아보니까요, 주님의 말씀하셨어. 근데 그 말씀을 이루신 거예요. 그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뜻대로 주님께서 그 일을 이루신 거예요. 이 일도 그 일도 저 일도 이루셨는데 작은 일도 이루시고 큰 일도 이루시고 그 다음에 모든 큰 일을 이루셨다는 것은 이 일, 저 일, 그 일 모든 큰 일을 다 이루어 주셨다는 거예요. 행하시고 이루시는 분은 누굽니까? 여호와세요. 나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됩니까? 주의 말씀을 사모하고 주의 뜻을 깨달아서 주의 말씀대로 믿음을 가지고 순종하는 삶을 살면 여호와께서는 말씀하신 대로 주의 뜻대로 그 모든 일들을, 그 모든 큰 일을 이루시고 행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다윗의 자신의 삶에 대한 신앙 고백입니다. 다윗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위대한 신앙 고백을 하고 간증을 하고 찬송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도 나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신 그 주님의 은혜를, 주님의 사랑을 생각하고 뒤돌아보고 헤아려 보면서 세어보면서 오늘 다윗과 같이 내게 베푸신 은혜와 사랑에 대해서 감사하고 모든 영광을 오직 여호와께만 돌리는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남은 일생이 오직 여호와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위하여 하잖아요. 오직 여호와의 영광을 위하여 이렇게 고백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너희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여호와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저와 여러분은 여호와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돼요. 여호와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도록 우리를 만드시고 여호와를 찬송케 하도록 우리를 만드셨어요. 여호와께서 우리를 나를 만드시고 여호와의 형상으로 만드시고 여호와의 자녀 삼으신 그 목적대로 우리는 그 여호와께서 내게 베푸신 지극한 은혜와 특별한 은혜, 지극한 사랑과 특별한 사랑을 생각하면서 모든 영광 주님께만 돌리는 그런 남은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자기의 삶을 돌아보니까 이렇게 여호와의 말씀을 사모하고 그 말씀대로 뜻대로 믿음을 가지고 순종했어요. 그랬더니 여호와께서 그 말씀대로 기도의 응답으로 일하시고 행하시고 역사하셔서 모든 큰 일을 다 행하시고 이루어 주셨어요. 그리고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어요. 에벤에셀 여기까지 도와주셨어요. 그리고 앞으로도 장차 장래에 더 큰 은혜와 복을 주실 것을 말씀으로 약속해 주셨어요. 근데 그 시작점이 어디 있냐면 말씀드린 대로 마지막 절 아닙니까? 여호와에는 다른 이가 없고 여호와에는 다른 신이 없다는 거예요. 오직 여호와만 신이세요. 참신이세요. 살아계신 신이세요. 여호와 외에는 다른 신이 없어요. 예수님도 마찬가지죠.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너에게 주신 일이 없느니라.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여호와를 믿고 여호와의 말씀을 믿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요, 여호와께 능력이 있고요, 여호와의 이름에 능력이 있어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어라. 여러분, 예수님에게 능력이 있고요, 예수님의 이름에 능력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으로 인해서 살아갈 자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든 일을 행해야 돼요. 그래서 기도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에 능력이 있고 권세가 있어요. 예수님의 이름에 능력과 권세가 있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름을 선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아가고 예수의 이름으로 행하는 곳에 아멘. 반드시 그렇게 되어지는 역사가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역사 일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기적이 이루어지고 기적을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나는 누굽니까? 연약하고 부족하고. 나는 누굽니까? 연약했을 때, 원수되었을 때, 죄인 되었을 때, 이렇게 로마서의 고백처럼 나는 연약한 존재고요, 여호와 앞에서 죄인된 존재고요, 여호와를 대적한 원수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아들의 생명을 내어주심으로 우리를 향하신 자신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긍휼 불쌍히 여기셔서 도와주시기로 원하시는 여호와의 은혜고 여호와의 사랑이라는 거예요. 아버지의 은혜고 아버지의 사랑이라는 거예요. 아버지의 은혜와 아버지의 사랑은 한이 없고 끝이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한량없는 은혜, 한량없는 사랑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데 한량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 나를 사랑해 주는데 한량없는 사랑을 나에게 주셨어요.
우리가 이사야서 말씀 보면은 이사야 43장 말씀에 1절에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넌 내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주님의 것, 여호와의 것 삼으시고 나는 여호와의 것이기 때문에 여호와가 뭐라고 또 그 다음 그 본문에서 말씀하십니까? 너는 내 보기에, 여호와 보시기에 나는 그 말이죠. 여호와께서 나 보기에 너는 보배롭고 존귀하고 그래서 내가 너를 사랑한다 그랬어요. 나는 어떤 사람이에요? 여호와 보시기에 보배롭고 존귀한 자고요, 여호와의 사랑을 받은 자예요. 오늘 다윗이 그런 삶을 살지 않았습니까? 오늘 예수 믿는 우리, 예수 믿는 나, 오늘 예배드리는 우리, 예배드리는 내가 바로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에요. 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구나. 여호와께서 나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시고 여호와께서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여호와의 자녀 삼으신 모든 자들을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고 사랑하시기 때문에 내 자신에 대한 자존감을 가질 뿐만 아니라 내 주변에 있는 다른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모든 사람들을 여호와처럼 보배롭고 존귀한 자로 여겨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호와의 사랑을 받아서 여호와의 사랑을 반사해서 그들을 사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마지막 절에 주 여호와여 주는 위대하시니 이는 우리 귀로 들은 대로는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 외에는 신이 없음이니이다. 주와 같은 이가 없잖아요. 유일하시죠. 주 외에는 신이 없어요. 유일신이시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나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시는 이는 주밖에 없습니다. 주 같은 이가 없습니다. 주 외에는 다른 신이 없습니다. 이런 신앙 고백으로 여호와의 말씀을 사랑하고 그 뜻을 깨닫고 그 뜻을 대하여 믿음으로 순종하는 삶을 사십시다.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주의 뜻대로 내게 큰 일을 행하시는 그 주님을 만나고 그 기적을 체험하고 은혜와 복을 누리고 은혜와 복의 주인공 간증자로 주님 앞에 큰 영광 돌리는 우리의 남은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부탁합니다.